미국이 델타 변이의 기습으로 4차 재확산 위기에 직면하며 코로나 탈출이 지연되고 경제 반등에도 제동이 걸리는 동시에 미국민 서민들의 생활고를 깊어지게 만들고 있는 반면에 추가 현금 지원 가능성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새 감염에서 93%나 차지하고 있어 거의 전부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CDC는 7월 20일에는 83%였으나 7월 31일에는 93%로 열흘 만에 10포인트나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하루 새 감염자들은 2월 1일에 6개월여 만에 10만 명대를 넘어섰고 7일 평균으로도 3일 현재 9만 2천 명을 넘어 보름 만에 140% 급증했습니다. 중증 발병 입원 환자들도 7일 평균으로 5만 명을 넘어 보름 만에 92% 증가했고 사망자는 371명으로 50% 늘어났습니다. 4차 재확산마저 우려되면서 공직사회, 민간기업, 비즈니스 업체 등의 마스크 쓰기, 백신 접종 요구 등 제한 조치들이 재부과되고 있습니다. 일상을 되찾다가 멈추거나 뒤로 후퇴하고 대기업들의 오피스 복귀는 적어도 10월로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는 경제활동을 다시 위축시키고 있어 미국 경제 급반등에도 제동이 걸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민간업체들의 7월 고용이 33만 명으로 경제분석가들의 예상치 65만 3천 명에 비해 절반에 그친 것으로 나타나며 고용둔화 소비냉각 경제 반등 제동으로 악순환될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7월 31일자로 만료됐던 연방 차원의 강제 퇴거 중지령이 새로운 60일짜리로 대체돼 10월 3일까지 렌트비를 못 내고 있는 740만 가구가 살던 집에서 쫓겨나는 최악의 사태는 피하게 됐으나 고작 두 달간 시간만 버는 것이어서 서민들의 주거 불안을 해소해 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앞서 노동절인 9월 6일에는 일주일에 300달러씩 추가 지급해온 연방실업수당이 끝나게 됩니다. 미국민들의 3명당 1명은 정부 지원이 바닥나고 있어 렌트비와 유틸리티, 신용카드 등 월 payment 내기 어려운 상황을 겪고 있다고 토로하고 추가 현금 지원이 절실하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감염과 코로나 경제가 8월에 더 악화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어 워싱턴 정치권에서는 일한 오마르 하원의원 등 진보파 민주당 의원들이 18세 이상 성인 1200달러, 미성년 자녀 600달러씩 매달 지급하자는 서포트 법안을 제안한 것을 시작으로 본격 나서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 척 슈머 상원대표 등 민주당 최고 지도부는 자당 상하원 의원 80명 이상이 촉구해온 추가 현금 지원을 8월 중 늦어도 9월 초까지는 채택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면택입니다.